내가 맞췄어. 내가 맞췄어. 아니, 우리.
이거 우리 방이야?
아니, 거실도 있어.
아, 거실.
이거 틀어놔. 좀 시원해졌다. 좀 시원해졌다.
시원해졌다고?
아니, 근데 그래도 방은
이게 진짜 시원해져요.
Oh my god.
이거 내가 제습기 틀어서.
제주. 제주. 따라따라. 깨끗한 데만. 더러 여기 더. 아이 더러워. <laughs> 웰컴 드링크가 있다고 해서 지네들이 먹다 남긴 술 나한테 처리하라고.
아니야, 절대 절대.
오케이.
그럴 리 없어.
얍, 얍. 아, 따라주는 거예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먹어봐세요. 저거 제주도에만 있는 거예요.
오, 뭔디?
니 몸인데.
니 몸에.
맛은 맛있어.
냄새가 구려요.
냄새 왜냐면 도수가 높기 때문이지.
뭐야? 오, 약간 막걸리 맛이야.
맛있지?
유튜버, 유튜버.
이거 유튜브 맛있어요.
근데 아침 러닝을 나왔습니다. 뛰겠습니다. 애플워치를 두고 왔어요. 근데 숙소 비밀번호를 몰라서 애플워치는 포기하고 대신 핸드폰으로 측정을 하기로 결심했어! 는 아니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살짝 걷고 워밍업을 한 다음에 바다를 좀 많이 걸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안녕. 보기엔 진짜 예쁜데 진짜 더워요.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런 걸 발견했어. 원래 이런 게 유명한 건가? 너무 예쁘다. 무슨 일이야. 이런 거 발견하네. 예뻐라.
나야? <laughs> 갑자기?
외면, 외면.
<laughs> 외면.
외면.
E와 I의 차이.
짐 두고 도망가기. 그림자 촬영.
신문물이다 이거는.
폭주죠, 폭주죠.
먹는 것도 찍는 거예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물 맑은 거 보세요.
색깔이 다 달라.
색깔 다른 거 보세요.
앵무새세요?
앵무새 유튜버. 국내 최초.
응.
방해. 방해.
얼굴 확대해서 찍고 있어요, 쌤. 본격 발 담그기.
어때? 차가워? 시원해?
담가, 담가. 나도 담가.
완전 동해바다 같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녀는 재난 영화를 찍고 있다.
이건 초딩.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여워. 고민.
나 찍어줘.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안 해도 될까?
굉장히 감사합니다.
하늘 예쁜 거 봐, 뒤에. 난 지수 욕하는 줄 알았어.
해 먹으러 가는 중. 진짜 너무 덥다. 진짜.
이거 찍어줘.
오늘도 해냈다.
비민양물.
물 짠. 짠. 진짜 개동.
따라주세요.
시원한 맥주.
소리도 더위를 먹었다.
S M.
혼자 먹는 거야 지금 먹어.
한 잔 드시죠. 네. 아, 진짜 시원하다.
진짜.
너무 좋아.
이것은 진짜 쌤.
드시.
감사합니다, 친구. 잔에
딱이다.
완벽하다.
어떻게 안 섞였어?
너무 많이 주셨네요. 짠! 짠! 꼴깍 꼴깍 꼴깍. 어때요? 시원합니까?
속이 뚫립니다.
너무 행복해.
드셔보세요.
먹어볼게요.
같이 얹으신 다음에 요 초밥밥을 한 절반 정도만 같이 얹어서 이렇게 싸서 드셔도 맛있어요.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도 빌면서 내렸어, 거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러면서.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진짜 킹받는 게.
월락마을, 월성마을 갈 뻔했네.
너무 행복하게 <laughs> 핸드폰을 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그 친구한테. 웃으면 안 나와.
빰빰 메스 메스.
개봉할게요. 나는 라이언.
두께 지금 라이언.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요, 착각이에요.
나 얘 할래. 얘 너무 귀엽다.
그래?
앞머리 봐.
나 바로 갈아야지.
재직자의.
재직자 역시 다르다.
네, 재직자 다르지?
최고.
누가 보면 한 18만 원 쓴 줄 알겠어. 18,000원 써놓고.
진짜 너무 귀엽다.
안녕. 제주 안녕. 2주 동안 즐거웠습니다.
그녀는 자고 있습니다. 자, 일하는 직장인은 피곤합니다. 아, 귀여워.
안녕. 아우, 여기서도 얼굴을 들이대.